보란 듯 미소로 다가오게 저리가 저리가 혼자 있고 싶어. 저리가 저리가 날 내버려둬.
말 한마디 건네붙일 수 없었다. 마주 앉은 사람이 누구인지 몰라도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고 나는 그만 돌아설 수밖에 없었다. 그 사람을 바라는 밑에 앞에다 두고
여기도 많아요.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눈물이 나네요. 내가 이렇게 사랑하기
아무 건지 못 오는 건지 어디 안 갈 사람아.
고맙습니다. 그래요. 이런 애정행각을 아무 데서나.
나이만 먹어가지고 그렇습니다.
아니, 그런 것 같지는 않아요. 일단 예, 이분도 아까 가입 기준에 있었죠. 잘생겨야 된다. 예, 정말 미남이십니다. 예, 그러면 나오신 김에 우리 행운권 하나 추첨하고 갈게요. 괜찮겠죠? 예, 하나. 예, 행운권 추첨하겠습니다. 보십시오. 78번 어디 계세요? 78번. 정말입니다. 78번. 예, 선배님 뽑아주셨어요.
예? 감사합니다, 회장님.
야, 예. 그러면 선물. 우리 전임 회장님께서 선물 증정하시겠습니다. 야, 이 또 인증을, 공정 인증 다 하고 있습니다. 예, 축하드리겠습니다. 예.
세상에 올 때 내 맘대로 온 건 아니지만 이 가슴에 꿈도 많아.
큰 것도 아니고 아주 작은 한마디 지친 나를 안아주면서 사랑한다, 정말 사랑한다는 그 말을 해준다면 나는 사막을 걷는 나에게 꽃길이라 생각할 겁니다. 여러분이 최고야, 로우가 최고야, 나에겐 여러분이 최고야. 모두 조금만 그 순간 나도 나도 알아서 여러분이 내 반짝이 간 것. 여러분을 위해 아낌없이 줄 거야. 내 모든 걸 다 줄 거야. 기대나 정말 믿어도 정말 여러분들 테니까. 여러분이 최고야, 최고야.
예, 남자가 뭔가를 보여주려고 합니다, 지금. 난리 났습니다, 지금.
비바람 불면 당신 두 손을 내가 붙잡고 가고 돈 없어도 당신뿐이고 돈 많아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아유, 여기 좀 지켜주세요. 떨어지겠어. 아유, 환장하겠네 아주 그냥. 됐죠? 됐죠? 고맙죠? 하나, 둘, 예, 하나. 아니 근데 이분 얼굴 만질 것 같아, 난 개인적으로. 좀 뒤로 좀만 갈게요. 하나, 오른발 들겠습니다. 오른발, 왼발 말고 오른발. 하나, 둘, 셋. 예, 연속 갑니다. 땡! 하나, 둘, 셋. 엎으세요. 엎으세요. 예. 잠깐만. 아유, 반대로 가겠습니다. 이쪽은 반대로 가겠습니다. 예. 잠깐. 언니, 아, 나 이 언니, 오늘 방송이 이상해질 것 같아. 19금이야. 그래요. 쓰세요, 일단. 예, 예. 어휴, 여기는 19 욕본다, 진짜. 하나, 둘, 셋 하면 엎입니다. 하나, 둘, 셋, 엎으세요. 예, 이제부터, 이제 쭉 견디기 합니다. 견디기입니다. 이제. 가장, 예, 이제부터 또, 이제 제가 벌칙 하나 어드밴티지 하나씩 드릴게요. 오른발을 듭니다. 남자분들 오른발 하나, 둘, 셋. 예, 그 상태로. 어머, 이쪽은 질 알랐습니다. 자, 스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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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탑. 잠깐만. <laughs>
우리 땅에 우리는 태어나고 아름다운 이곳에 자랑스러운 이곳에 살라. 현란하게 빛나는 붉은 태양이 비추고 하얀 물결 넘치는 저 바다와 함께 나중에 우리 사는 이곳에 사랑하는 내려와 노래하리.
<laughs>
나의 마음은 너 하나, 너 하나. 우리 사랑 영원히 우리 모두 모두가 끝없이 가자.
야,
한 번 더.
예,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야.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북동풍이 깊은 산중에 시원한 바람 나를 반기네. 하늘을 보며 노래 부르세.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오늘 창립 49주년 기념 록우의 밤을 마치면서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들의 우정과 사랑을 재확인했다. 이제 내년이면 창립 50주년을 맞는 녹우로서는 감회가 새로울 것이다. 돌이켜 생각해보면 까까머리 시절 만나 지금까지 긴 인연을 이어오면서 울고 웃고 온 지 언 반세기. 시간의 흐름 속에서 우리들의 추억도 아련히 묻혀져 가지만 마음만은 그 어릴 적 시절 그대로 남아 우리들의 삶 속에서 요동치고 있다.
예, 여러분, 와. 너무 화이팅! 야, 여러분 진짜 멋지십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회원 여러분, 오늘 49주년 우리 녹우의 밤을 맞이해가지고 경향 각지에서 우리 회원들이 이렇게 많이 모여주시고 성대한 시간을 갖게 해줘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회원 여러분, 앞으로 이런 계기를 삼아가지고 더욱더 우리 녹우회가 번영 발전할 수 있도록 여러분 다 같이 노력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로구 창립 49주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녹우 회원 여러분, 녹우회가 창립한 지 벌써 49년이 되었습니다.
우리 회원 여러분들의 열정적인 노력으로 이 록우회가 이렇게 유지 발전되고 있습니다. 내년이면은 로구 창립 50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아무쪼록 내년 창립 50주년을 기념해서 여러분들이 적극적인 협조를 이용해가지고 앞으로 이 록우회가 영원히 발전될 수 있도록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와 노력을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가 만난 지 49년, 만난 지 37년.
니하고 내하고 만난 지 37년.
우리가 37 이어오듯이 우리도 향후 100년까지 가도록 합시다. 사랑해.
그렇지요. 벌써 우리가 이래 만난 지가 일기 회원으로 따지자면은 50년에서 딱 한 해 빠지는 49회째입니다. 내년 되면은 그 벅찬 50년째의 만남이 되네, 그죠? 오늘 그 49주년을 맞이해가지고 우리 참 선후배 회원님들 참 많이 참석해 주셔가지고 즐거운 시간도 가지고 있고, 우리가 언제나 봐도 참 반갑고 이 시간이 항상 아쉽고 즐겁고 뭐라고 참 표현을 못할 그거 되죠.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선후배 간의 끈끈한 정과 헌신적인 사랑과 희생이 오늘의 녹우가 있었다고 볼 수 있다. 오늘 반가운 얼굴, 보고픈 얼굴, 그리운 얼굴들을 만나 이렇게 화합의 장을 가지니 어릴 적 모습들이 되살아나는 듯하다. 이제 록우는 창립 50주년을 맞아 좀 더 다른 모습으로 보다 나은 우정과 봉사로 미래의 록우를 만들어 갈 것이다. 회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